김주건 씨가 근데 오늘 의상은 사복인가요? 여자친구 패셔니스타 서열이 궁금하네요. 라고 해주셨습니다. 예.
오.
사복이라는 게 지금 질문 주신 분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코디네이터가 해준 옷인지 아니면 본인의 옷을 입었는지.
아,
아, 무대 의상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건가?
네, 그런 것 같아요.
무대 의상은 아닌 것 같고요.
네, 사복입니다.
네.
사복인데 이제 코디네이터가
세상에
해주신 거죠.
네.
네.
해주셨어요.
본인이 코디해서 입은 옷들 보신 적 있잖아요.
네.
그쵸.
네.
누가 지금 패셔니스타 1위예요? 손가락으로 한번 찍어볼게요.
오.
아, 스타일이 다 달라서.
1위, 1위.
스타일이 진짜 다 다른 것 같은데?
맞아.
예, 그래도, 아니, 평소 옷 입을 때, 센스나 이런 거.
너무 다 달라서.
하나, 둘, 셋, 찍어!
난 센스는 난 은하.
아, 서로 다 찍네.
정말? 너 나야?
은하, 신비,
언제?
엄지는 자기 찍었어요.
꿋꿋하게. 아, 요즘 제가 옷을
야!
네.
좀 날마다 똑같은 옷 안 입으려고 좀 나름 아침에 옷장을 좀 이렇게 많이 뒤적뒤적 하는 편이에요.
아, 옷에 많이 신경을 쓰는구나.
요즘에, 네.
약간 날마다 다른 추리닝을 입는 것 같더라고요.
나 요즘 추리닝 잘 안 입어요.
아, 안 입어요?
청바지를 입진 않던데요? <laughs>
되게 자주 입는 것 같은 증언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
맞습니다.
정종승 씨가 엄지양 요즘도 냉장고 바지 좋아하나요? 라고.
아, 냉장고 바지 뗀 지 좀 오래됐습니다.
아, 그거 뗐습니까?
네, 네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 패셔니스타 꼴찌 누구예요? 손가락으로 가르쳐보기. 하나, 둘, 셋, 찍어!
죄송해요.
아, 어우.
미안해요. <laughs>
아, 이거 뭐 패션은.
와, 엄지한테 그냥. 세 표가 엄지한테 가네.
아니, 이게 약간 개인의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약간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엄지는 본인 생각할 때 자기는 1위인데 친구들이 <laughs> 꼴찌라고.
아, 근데 진짜 도전 정신은 1위.
아, 전 존중해요.
아, 도전정신.
엄지의 패션.
네, 개인의 스타일을 존중합니다.
다양함.
나쁘지 않아.
감사합니다.
네. 자.
앞으로 많은 도전을 하는 엄지가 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예.